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군사이버사령부 대선개입 관련 보고를 받았다는 내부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모르는 일이라면서 시치미를 떼고 있던 김 장관, 결국 덜미가 잡히고 말았는데요. 사이버사로부터 매일 사이버 동행과 심리전 작전을 보고받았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위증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사실이 아니라고 덮고 나섰지만 정치권과 시민들 특검 도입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입니다. 12.19 대통령 부정선거를 규탄하기 위한 촛불 집회, 눈보라 속에서도 열렸습니다. 지난 주말 촛불 집회에서는 국정원 대선개입 사건을 축소 은폐한 혐의로 기소된 김용판 전 서울청장의 무죄 판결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터져나왔는데요. 특검 도입, 박근혜 하야, 이 구호가 궂은 날씨를 무색케 했습니다. 촛불 집회 현장, 이번 주도 고발뉴스가 지켰습니다.
늘, 늘 되풀이되는 일 같아서 좀 많이 실망스럽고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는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그렇게 많은 증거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자꾸 이런 일에 대해서 무죄만 주고 그러면 도대체 무슨 정치에 대해서 어떤 희망을 걸고 살아가야 되는지.
상상할 수 없는 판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건 뭐 기본적으로 사법부가 최소한의 어떤 민주주의 원칙이나 법 체계를 무시한 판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드 3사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후 처음으로 35억 원대 대규모 집단소송이 제기됐는데요. 고발뉴스 고문 변호사죠. 김성훈 변호사가 원고 2,819명으로 1차 소송인단을 구성해 오늘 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첫 번째 대규모 소송인 만큼 취재 열기 또한 높았는데요. 수익금 전액은 소비자 공익고발센터에 기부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많은 문의 전화를 받았는데 50, 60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개인정보 유출 내역 피해 현황을 갖다가 그 인터넷 사이트를 들어가서 좀 확인을 하고 어떤 첨부 파일이나 자료를 조금 확보해 달라고 하는데 그런 걸 잘 못 하시니까 중간에 많이 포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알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좀 더 많이 직접 길거리로 나아가서 그분들을 접촉해서 어떻게 소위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강구하고 있습니다.
한전이 밀어붙이고 있는 밀양 송전탑 공사. 정부와 한전의 불법 합작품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전이 밀양 송전탑 건설 공사 면적을 환경영향평가 당시에 2배 이상으로 넓혀 불법 공사를 벌여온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문제 삼아야 할 정부는 처벌 대신 환경영향평가 변경을 서둘러 합의해줬다고 합니다.
무슨 대국민 비밀 작전도 아니고 정부와 공공기관이 꼭 이런 식으로 공사를 밀어붙여야 하는 속내가 뭔지 국민들은 의심스럽습니다. 지난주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이 5년 만에 부당 해고를 인정받았습니다. 재판부는 해고 노동자 153명이 회사를 상대로 낸 해고 무효 확인 소송에서 뒤늦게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1341일이란 이 긴 시간이 지나고 또 24명의 목숨이 희생된 뒤에 얻어낸 이 결과인 만큼 법정은 눈물바다였습니다. 검찰은 오늘 쌍용차가 회계장부를 조작해 대량 해고의 빌미를 만들었는지 그 여부를 다시 수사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어려운 소송을 맡아 수고해주신 민변의 권영국 변호사를 만나봤습니다.
그 항소심 판결에서는 그래서 이 회계 조작 문제에 대해서 매우 심도 있는 그 심리를 했고, 또 실제로 그동안 계속 불거졌던 그 회계 분식과 정리해고는 서로 연관성이 있다는 매우 중요한 의미의 판결을 한 것이죠. 이번 판결에서 분명히 문제점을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이유가 제대로 밝혀지기도 전에 상고 입장부터 먼저 발표를 했죠, 회사가. 이것은 결국은 법원 판결에도 불구하고 해고자를 복귀시키지 않겠다는 입장을 여전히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